자, 이 고무줄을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던져봤을 때 이거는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이 무너진 종이컵 탑을 우리는 뭐라고 생각할 거냐면 나에게 주어진 사명, 그리고 내가 해야 되는 그런 감당해야 되는 일들, 그리고 때로는 나에게 맞닥뜨려져 있는 어떤 고통과 고난, 그리고 때로는 어떤 시험과 같은 것들이 이 종이컵 탑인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 이 고무줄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해서 이것을 한번 넘어뜨려 봤습니다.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과 같은 그런 일들을 내가 내 있는 모습 그대로 한번 덤벼보는 거예요. 근데 돼요, 안 돼요? 안 되더라는 거죠. 근데 이것을 우리가 총에 끼웠을 때 그 탄력을 이용해서 이것을 때려보니까 이게 아무렇지 않은 그런 고무줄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힘을 얻어서 그 추진력으로 이 종이컵 탑을 무너뜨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차이는 여기 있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덤빌 것이냐, 아니면 무엇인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것을 쓰러뜨릴 것이냐. 어, 우리가 흔히 많이 하는 찬양 중에 이게 있어요. 있는 모습 그대로. 이 찬양 아세요? 아, 하나님께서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내가 오는 걸 좋아하시는구나. 물론 좋아하시는 거 맞아요. 왜냐하면 그 있는 모습 그대로 나는 나에게 뭐 덧붙이지 않고, 우리가 몇 주 전에 나눴었던 허영 있잖아요. 내 안에 뭘 자꾸 치장하지 않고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용서해 주시고 나를 사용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 물론 중요한 겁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또 그 있는 모습 그대로의 어떤 마음이 담겨 있냐, 이런 거예요. 하나님, 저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좀 놔두시면 안 되겠습니까? 저 하나님께서 저에게 너무 많이 개입하시는 건 좀 많이 부담스러운데 저 그 부담스러움 좀 떨칠 수 있게끔 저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하나님 앞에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시는 분은 맞으시지만 우리를 사용하실 때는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사용하시는 분은 아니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있는 성경에 밭이라고 하는 게 등장해요. 밭, 길가, 돌밭, 가시덤불. 이것의 핵심은 뭐냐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의 땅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런 땅이죠. 그런데 그 땅은요, 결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와 다르게 좋은 땅, 풍성하게 열매가 맺어지는 그 좋은 땅의 핵심은 뭐냐면 처음부터 그 땅이 좋은 땅이었을까요? 아니에요. 그 땅도 그냥 대충 아무렇게나 흐트러져 있는 그런 땅이었을 겁니다. 그랬는데 왜 거기에는 열매가 자랄 수 있게 되었는가? 그 땅도 가만히 뒀다면 그 땅도 길가가 됐을 것이고 돌밭이 됐을 것이고 가시덤불이 됐을 것이지만 그 땅은요, 좋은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누가? 농부가 그 땅에 가가지고 돌들을 계속 걸러내고 돌밭이 되지 않, 않기 위해서 그 땅을 계속 갈아엎고 아침마다 가가지고 그 땅에 비료를 계속 뿌려주고 그 땅을 귀경하고 그 땅을 관리하며 있는 모습 그대로 두지 않았기 때문에 그 땅은 좋은 땅이 되어 그 땅에서 열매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맺을 수 있게 되는 땅으로 변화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 밭의 입장에서는 상처가 나기도 하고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런데 그 고통의 시간을 이겨내고 거듭난다면 결국 그것이 좋은 땅으로 바뀌게 되는 아주 중요한 어떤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밭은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의 마음은 언제 가장 좋냐면 아무도 나를 건들지 않을 때가 가장 좋아요. 아무도 나를 신경 쓰고 있지 않을 때가 너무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가만히 있고 싶다고 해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가만히 내버려 두면 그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열매가 자랄 수 있겠냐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우리의 마음이 찢어지기도 하고 우리의 마음에 상처가 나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고난을 이겨내야 아팠던 만큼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고무줄은요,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요 모습일 때가 가장 편하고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고무줄 총에 끼워지려면 내 몸이 늘어나야만 된다는 겁니다. 아주 팽팽하게 늘어나야 하고 때로는 불편을 감수해야 하고 때로는 찢어지는 고통도 감수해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나에게 맞지 않는 이 어색한 총, 이건 맞지도 않는 이 어색한 총에 끼워질 때에 괴로움의 시간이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총에 끼워져서 내 삶이 쓰여지는 그때가 되게 되면 내가 사용되는 그 순간 이 총에 의해서 엄청난 추진력을 받게 되어지고 내가 있는 모습 그대로 했을 때는 되지도 않던 그런 놀라운 어떤 일들이 여기에 그냥 끼워져 있었던 것만으로도 엄청난 힘을 발휘하여 어려움과 난관과 벽을 무너뜨릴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고무줄이 나고 종이컵 탑이 고통과 고난이었다라고 한다면 이 추진력을 얻게 해주는 총은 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시죠.
어, 사도 바울의 우리가 삶을 우리가 좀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사도 바울도 고무줄이 계속 계속 늘어나는 그런 삶을 면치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의 삶은 전반전과 후반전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전반전은요, 그가 가말리엘 문화에서 교육을 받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엄청난 교육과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그의 전반전은 위풍당당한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도 굉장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이 사도 바울의 전반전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후반전에 들어서게 되죠. 그때, 그때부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그의 삶이 점점 고무줄처럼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가 진리라고 믿었었던 것, 그가 연구하고 공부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신성 모독한 나쁜 죄인이다라고 하는 걸 계속 공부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자기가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것, 진리라고 생각해왔었던 것이 완전히 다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아, 내가 지금 헛된 것을 쫓아가고 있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그때부터 고무줄이 막 늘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이방인의 사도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의 고무줄을 계속 늘리기 시작하는데 그를 삼 년 동안 광야로 내모십니다. 그래서 그 광야에서 삼 년 동안 은둔의 시간, 성찰의 시간, 회개의 시간, 자기 성찰의 시간들을 이렇게 보내오면서 그 온몸으로 광야 삼 년의 시간을 버텨냈어야만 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의 삶은요, 계속 고무줄이 늘어나는 거예요. 얼마나 괴로운 시간들을 보냈겠어요. 고무줄이 거의 끊어질랑 말랑 할 정도로 계속 늘어나는 겁니다. 참다 참다가요, 바울이 하나님 앞에 읍소하면서 이러한 기도를 하는 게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진 성경 칠 절 보시면 됩니다. 칠 절 팔 절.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다는 거예요. 기도의 내용이 뭐였어요? 하나님, 하나님 저 그만 땡기시면 안 되겠습니까? 저 제발 좀 그냥 가만히 좀 내버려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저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사용되어지면 안 되겠습니까? 저 더 이상은 못 버틸 것 같습니다. 저 이러다가 제 인생 찢어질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그거 좀 봐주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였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바울의 고무줄을 계속 당기시다가 그때 놓으시게 되는 거거든요. 그때 그 놓으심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깨닫게 되는 게 있었어요. 구 절 말씀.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이걸 깨닫게 됐다라는 거예요. 약한 것들, 능욕, 궁핍, 박해, 곤고에 늘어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깨닫게 된 것이 무엇이냐? 아, 이것으로 인해서 나의 사역의 과정, 내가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그런 과정, 내가 주의 일을 하는 데에 있어서 나에게 난관으로 적용되어지는 이런 종이컵 탑과 같은 고난과 역경과 시련과 같은 일들 때문에 내가 그동안 너무나도 괴롭고 힘들었는데 하, 이제 돌아서 보니까 늘리시는 그 시간을 통해서 내 삶은 더 깊어질 수 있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 삶은 더 풍성해질 수 있었고 하나님께 내 삶이 붙들림 바 되어지니까 내 힘으로 되지도 않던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이 총에 한번 딱 물림 바 되니까 야, 이게 놀랍게 해결되어지는 그런 것을 이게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내가 약한 그때에 아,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해주시는 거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삶에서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으로 되지 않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있는 모습 그대로 부딪혀보고 때로는 이 세상의 방법을 가지고 그것을 들이밀어보고 해보려고 애쓰고 안간힘 써보려고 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아무리 당기고 늘려봤자 발휘할 수 있는 힘은요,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하나님의 총에 우리가 끼어지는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손에 붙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놀라운 힘으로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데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이 고무줄이 있는 그대로 쓰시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이 고무줄이 이 하나님의 총이라고 하는 이곳에 끼워지기 위해서는요, 이 늘어나는 고통, 때로는 이 찢어지는 고통의 순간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질 거라는 겁니다. 이것을 버티고 내가 찢어지지 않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그런 일들 가운데에 끝까지 버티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추진력을 얻고 나에게 맡겨져 있는 어려움과 고통과 고난과 시련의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멋있게 이겨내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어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